흔히 세상 사람들은 남들보다 학벌이나 또 어떤 재능이 뛰어나고 겉으로 보기에 부자이고 직업이 훌륭하고 강해 보이는 것들을 자랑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그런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는 달리 도리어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치 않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더욱이 자신이 약할 때 곧 강함이라는 그러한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이 또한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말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바울의 고백이야말로, 고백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롭고 올바른 고백입니다. 사실 지극히 연약하고 제한적인 인간의 본질을 생각할 때에 인간에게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절대적인 약함으로 인해 인간은 진정 자랑할 만한 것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십 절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바울이 체험한, 바울이 경험한 영적인 경험과 하나님 나라의 경험과 하나님께 보여주신 환상과 계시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이고요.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 주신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라고 하죠. 육체의 가시를 언급하면서 그 가시로 약해졌지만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는 비결이 됐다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약함 위에 임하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드러냄으로써 참된 자랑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진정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주님만 나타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째로 나의 약함 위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자랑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 칠 절과 팔 절을 보면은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어요. 육체의 가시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바울은 사탄의 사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바울이 안질에 걸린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다메섹의 사람들을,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갈 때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너무나도 강한 빛이, 빛으로 인해서 바울의 눈이 멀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보내서 안수하게 함으로 눈에서, 바울의 눈에서 비닐이 벗겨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났고, 그것을 통해서 다시 보게 됐지만 그 이후로 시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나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혹자는 육체의 가시가 간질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사탄의 사자라고 할 만큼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바울이 그것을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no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지만 해결되지 못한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간구가 응답되지 않은 것으로 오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주님은, 하나님은 내 귀에 들린 대로 응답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에게 가장 좋은 응답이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육체의 가시였습니다. 바울에게 허락된 계시가 지극히 컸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에게 자만하지 못하도록 육체의 가시를 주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없었다면 바울은 자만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육체의 가시가 바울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그 계시와 능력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것이 자신에게서 자신이 잘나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라고 고백하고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본문 구 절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구 절이요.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의 기도가 노로 응답되었음에도 그가 육체의 가시에 대해 기뻐하고 감사한 것은 오늘 본문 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약함은 성도의 자랑입니다. 성도의 약한 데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온전하여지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였습니다. 바울이 약한 그때에 강함이 생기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육체의 가시로 인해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언제든지 교만하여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할 수 있지만 육체의 가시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을 통해서 기억나게 함으로 욕망을 죽이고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우리 인간은 혼자임으로 자기의 마음 하나 다스리기 힘든 연약한 사람입니다. 고로 우리 인간은 결코 완전한 의를 이룰 수 없으며 영육간에 날로 쇠하여져서 결국 죽음을 맞게 되고 멸망에 처하게 될 뿐이지요. 그러나 약한 것을 강하게 하시고자 하신 오신 주님은 바로 이러한 약한 자인 우리에게 오셔서 당신의 능력으로 의롭게 하셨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끝내 보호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주권적인 능력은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함께해 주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게, 이기고 다시 사신 부활의 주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그 부활의 그 기쁨을 우리가 소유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세상적인 축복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러 있을 때 성도의 축복이 임하는 것이죠.
우리가 약하면 약할수록 그 이후에 임하는 주의 능력은 더욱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기쁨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약함 위에 임하시는 주의 축복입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인간은 무엇을 가졌다고 무엇을 얻었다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이 그토록 자랑하고 싶어하는 자신의 재물, 명예, 권력, 지식 등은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순간적인 것일 뿐 인간에게 참된 만족과 기쁨을 줄 수 없는 무익한 것들 뿐입니다. 실로 만유의 주인 되시는 주님 앞에서 인간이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항상 불만에 가득 차 있고 결국 허무감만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런 인간의 부족함과 세상의 헛됨을 진실로 고백하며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얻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빛나는 주님 앞에서 즐거움과 지혜, 영권의 풍성한 부와 강건함 등 진정으로 영원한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능력의 한, 능력과 한계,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 전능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연약함을 입술로 부르짖으나 과연 우리의 마음도 그만큼 낮아지고 겸손해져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보면 세상에서 가장 볼품없고 약한 벌레인 지렁이를 갖다가 이 땅에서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야곱에게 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렁이는 이빨도 없고 손톱과 발톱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렁이는 물을, 물, 물어 뜯을 만한 이빨도 하나도 없고 남을 할퀴고 때릴 수 있는 손톱이나 선도 없습니다. 물론 척추뼈도 없습니다. 그리고 남을 비판할 눈도 없고 지혜와 총명을 자랑할 만한 지-, 어, 두뇌도 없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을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아멘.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나 자신은 하나님보다 더 낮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방어적인 무기를 가져서는 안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자기의 지식이나 재주나 육신의 방법이 있어도 없는 같이 여겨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나타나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자기의 부족함과 약함을 깊이 깨달았을 때 날카로운 타작기가 산을 부스러뜨리듯이 하나님의 능력과 참된 축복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인간이 자기 힘과 수단으로 문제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느낄 때는 참다운 축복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저 바라보고만 계시지요. 지렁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은 야곱도 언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축복을 받았습니까? 우리 창세기를 보면 나오는데요. 야곱이 그 외삼촌 집에서 있다가 다시 많은 재산과 처자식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얍복강에 이랬을 때 이십 년 전에 자기가 속인 형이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자기에게 복수하고 죽이려고 마중 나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은 재산과 자녀들, 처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다 보내고 나서 큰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홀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얼마나 기도했는지 밤중이 되었는데 아무리 기도하면서 천사를 붙잡고 기도하는데 천사를 놓으라고 이제 나는 이제 가야 된다고 하지만 야곱이 놓치라니까 야곱의 환도뼈를 쳐서 탑골이 되어 이제는 싸울 수도 없고 뛸 수도 없는 그러한 힘이 약해졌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 항복하고 매달리면서 바로 이름이 바뀌어지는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야곱을 보면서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질긴지 정말로 끝까지 이렇게 붙드는 것도 우리가 배워야 되지만 정말 하나님께 우리가 항복하고 정말 하나님께 다시 한번 매달릴 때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이 가진 이 세상의 것을 실로 무익하게 여기고 주님만이 이렇듯이 주님의 보배만을 아는 자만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쁨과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나의 약함 위에 임하시는 주의 소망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될 때 어떤 소망을 품으셨습니까? 그러고 보니 오늘 벌써 구월의 마지막 주일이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엊그저께 시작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덧 올해도 삼 개월만 있으면 올해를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삶의 원동력이 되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 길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죠.
아멘.
인간은 이 세상에서 결코 영원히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땅에는 소망이 없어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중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결국 죽음을 향해 나갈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인간은 어떤 것으로도 참된 소망을 삼을 수가 없고 영원히 의지할 것 또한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진정 이 세상에서 사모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돌이켜 오직 주님이 주시는 참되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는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기 자신으로 죄로 인해 결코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그러한 자임을 처절히 느끼며 통회하는 자만이 주님으로 인한 놀라운 소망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하면 우리는 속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기루를 쫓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그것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갈 것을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참 소망이 보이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그곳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할, 채워져야 할 공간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세상 것으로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고 많은 것을 누려도 여전히 공고할 뿐입니다. 사람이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퍼 마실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셔도 마셔도 더욱 목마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 땅에 소망을 두고 땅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어찌할 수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을 만나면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게 되지요. 재물과 돈을 의지하고 그것에 소망을 두는 자는 그것 때문에 절망하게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믿었던 그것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근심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소망을 지금껏 이 땅에 두고 살아왔다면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우리의 소망을 바꿔야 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약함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셔서 인생을 값지고 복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소망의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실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또 우리가 얼마나 소망이 없는 자인지 너무나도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그런 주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단지 우리의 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함으로써 주님이 베푸시는 능력과 축복과 그 소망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연약함이 부끄럽고 주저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이렇게 연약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늘 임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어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약함을 감사하고 약하게 하시, 약함을 강하게 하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육신적, 육신적 약함이든 영적인 곤고함이든 이런 약함을 통해 부어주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기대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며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나의 약함은 무엇이며 나의 약함을 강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잠시 묵상하겠습니다.